대한민국 최고의 영화배우입니다.
네.
네, 정우성입니다.
최욱 씨 반갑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네.
자존심 버리고 요거 하나만 좀 여쭤보겠습니다.
네.
많은 분들이 좀 믿지를 않아가지고요. 좀 저도 이런 거 하는 거 좀 민망하긴 한데 형님 저 아시죠?
음.
그럼요.
네, 저, 저 좋아하죠.
예.
나 울 뻔했잖아.
아 근데 아 아니 뭐 너무 좋은데 약간 좀 어, 전체 그 무게를 좀 빼주시면 안 되겠어요?
같은 이제 우리 저 시상식 동료. 어.
아니 너무 지금 저 봐봐요. 어, 알아요. 어, 친해요. 어, 좋아해요. 이건 아니잖아요.
아 그래 와.
여긴 매불쇼인데.
와 일 대.
노력해 볼게요.
아.
아, 안 돼, 안 돼.
어.
노력해볼게요. 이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노력해 볼게요.
아. 자 투샷. <laughs> 자, 자 라이너, 라이너 쓰리.
그냥 금요일 오후마다 오시면 안 돼요? <laughs>